유양희의 음악 얘기. 여러분들에게 어떤 닉네임을 하나 준다면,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니까 수식어 있잖아요. 유양희 하면은 어, music storyteller, 아니면 한때는 레크리에이션계에 정말 이렇게 수식어가 붙는 게 자기 별명, 어, 이렇게 단체 모임이나 어떤 카페 이런 데서 실명을 하지 않고 주로 자기 그 타이틀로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오늘은 그 위대한 음악가들이 갖고 있던 어떤 그 수식어, 어, 불려지는 이름, 별명, 요거를 한 번씩 설명을 하고 왜 저분이 그, 그러한 별명을 얻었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 나름대로 여러분도 이 분야에서 내가 내 타이틀을 뭘로 한번 해야 되겠다라고 나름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 요한 세바스찬 바흐입니다. 천육백팔십오 년에 독일에서 태어나신 분인데, 이분이 닉네임이 뭐죠? 이분은 뭐라고 그러죠? 그렇죠. 이분은 바로 음악의 아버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아버지라고 그랬을까요? 바흐를. 그냥 아버지 다워서? 남자니까. 어, 남자니까. 바흐는요, 바흐의 그 할아버지 때부터의 그, 이 계보를 보면 이백 년 동안, 이백 년 동안 약 육 대에 걸쳐서 할아버지 때부터 바흐까지 그 집안이 오십 명이 넘는 음악가들을 배출한 집안이에요. 명음악가의 명가의 집안이죠. 참 대단하죠. 그러니까 할아버지부터 다, 다, 그래서 전 유럽에서 우리 말하면 국립 오페라 극장 아니면 어느, 어느 상임 지휘자 이런 식으로 그 유럽에서는 정말 이름난 아주 그 퀄리티 높은 그런 음악가 집안이 벌써 오, 집안인데 오십 명이나 넘는 그 가족들이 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첫 번째 아내에서, 어, 일곱 명의 자식이 있었는데 다 음악가 출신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아내, 두 번째 아내 안나 막달레나라는 어, 그 부인한테는 열세 명의 자녀가 있었어요. 그분들이 다 음악가야.
그 아버지.
그래서 총 이십 명, 그리고 그 가족끼리 보면 오십 명이 넘어가는 모든 가족이 다 음악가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만 봐도 음악의 아버지라고 표현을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런데 이 서양 음악의 모든 자료가 다 없어져 사라진다 해도 바흐만 있으면 그걸 다시 복원할 수 있는 서양 음악의 엄청난 뿌리를 내린 분이 바로 바흐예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이분을 음악의 아버지라는 표현을 합니다.
왜 그랬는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왜 저, 우리 아이들이, 손자, 손녀나 우리 아이들이 엄마, 아니면 누나, 어, 바흐가 왜 음악의 아버지야? 라고 물어봤을 때 방금 제가 했던 얘기를 짤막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우와, 역시 거기를 가시더니, 어, 자, 어, 거기를 다녀오시더니, 어, 어, 대단한. 그렇죠? 자, 그분 중에서 우리 요한 세바스찬 바흐, 음악의 아버지죠? 그래도 이렇게 또 모셨는데 그분의 음악 짤막하게라도 하나 들어봐야죠. 지선상의 아리아. 어, 달빛 흐르는 강가에서 유유히 흐르는 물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딱 맞죠? 어, 그걸 생각을 해요. 이 노래는, 이 음악은 그 달빛 흐르는 그런 강가, 강물이 유유히 흐르는, 어, 전쟁이 일어났었대요. 근데 어떤 사람이 피난을 가야 되는데, 도망가야 되는데, 이제 자기 집에서 뭔가 자기가 가장 아낀 그러니까 바이올린을 하나 갖고 이렇게 피난을 갔대요. 그래서 어디에 도착을 해서 이제 너무 무섭고 외롭고 힘들어서 뭔가 연주를 하고 있어서 바이올린을 케이스를 딱 열었는데, 그 심하게 오다 보니까 아, 줄이 다 끊이고 지선 한 개만 딱 남아있더래. 그걸로 연주를 했던 게 바로 지선상의 아리아. 아리아인데, 이 얘기는 그냥 만들어진 얘기예요. 만들어진 얘기지만 굉장히 설득력이 있고 그럴듯하죠. 그래서 아, 모든 스토리에는, 교육도 그렇고 음악 쪽에는 거기에 적절한 어떤 스토리를 만들어서 이 얘기를 훨씬 더 재미가 있어지고 교육적인 효과가 더 살아납니다. 그죠? 에, 근데 그게 실제 우리의 일상과 맞아떨어지면 더욱더 아름다워지겠죠.